1차 귀환이 있었고 그 다음 2차 귀환이 있었습니다. 1차 귀환을 했을 때 그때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이 부르셔서 예루살렘으로 보낸 목적은 무너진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예배를 회복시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80년이 지난 뒤에 2차 귀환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2차 귀환에서 와보니까, 그런데 이 1차 귀환한 사람들이 한 80년의 세월을 보내면서 얼마나 타락하고 얼마나 추악한 죄를 지었는지 이것이 쉬쉬하면서 그들이 살았는데 대다수가 그런 죄를 지으니까, 그런데 이것이 2차 귀환한 에스라를 통해서 이것이 쑥 드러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많은 깨달음이 있고 큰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보면은 이렇게 시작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에스라 9장 1절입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며. 아멘. 이 일 후에, 이 일 후에 이렇게 말씀이 시작합니다. 무슨 일입니까? 그러니까 2차 귀환해서 와서 그들의 목적인 예배를 회복하는 것, 영성을 회복하는 것, 이것을 하고 난 이후에 이 말씀인 것입니다. 이들이 와서 정말 수십 년 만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된 거죠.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에요. 이 일 후에, 그리고 엄청난 회복의 예배의 역사가 일어난 이후에 일어난 일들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일어난 일들이 뭐냐? 와서 이제 2차 귀환한 사람들이 다 준비한 그 여러 가지 예물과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다 드리고 난 이후에 참으로 충격적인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차 귀환한 사람들이 80년 동안 먼저 와서 살아가면서 숨겨져 있던 죄악들이, 이 충격적인 죄악들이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사명을 가지고 다 왔죠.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성전을 건축하고 예배를 회복하고자 왔습니다. 그때 그들의 리더는 스룹바벨, 예수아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의 리더인 스룹바벨과 예수아 이런 리더들이 세상을 떠나고 난 뒤부터 기록을 보면은 영적인 쇠퇴의 길에 들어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절대로 하나님이 금한 게 이방인들과 혼인하는 겁니다. 이방인들과 절대 혼인하지 못하도록. 그러면 이제 동화되고 이방신 섬기고 그리고 타락하고, 그러니까 이걸 엄격하게 금했는데, 그런데 그들이 그 일을 저지른 겁니다. 신명기 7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이라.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이게 그리스도인의 결혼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딱 앞에 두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명령하신 겁니다. 가나안 족속들 전부 진멸해라. 전부 진멸하라고 한 것이며 전부 다 그들과 어떤 언약도 맺으면 안 된다. 그리고 그들을 뭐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 그들과 절대 혼인하면 안 된다. 그 딸을 그 아들에게 주지 말고 그 딸을 네 며느리로 삼지 말아라. 그러니까 아들을 유혹해서 그 며느리가 그들이 믿는 신을 섬기게 할 것이다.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 그 말이에요. 동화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멸해라. 불쌍히 여기지도 마라. 그렇게 하나님이 강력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랬다가는 나중에는 타협하게 되고 그리고 결혼하고 주고받고 다른 신 섬기고 하나님 떠나 타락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바로 멸망이 임한다. 멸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 결혼하면 안 된다. 다 진멸해라. 불쌍히 여기지도 마라. 가나안 사람들을. 그렇게 얼마나 엄격하게 말씀하셨는지 모릅니다. 왜요? 그렇게 통혼을 하게 되면 반드시 영향을 받게 되죠. 반드시 영향을 받게 되니까 절대로 안 된다. 그래, 가나안 족속 불쌍히 여기지 말고 다 진멸해라. 근데 그들이 타협하지, 보면은. 그러니까 그들을 물리치니까 역부족이고 힘이 부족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좋은 게 좋다고 그냥 적당히 하면서 살자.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에게 동화돼 버린 겁니다. 결혼하고 이방신 섬기고. 하나님이 이걸 얼마나 그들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일이라 그 말이에요. 절대로 결혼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이런 육적인 가난과 그리고 영적인 가난과 이 음행들을 다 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주고받고 결혼하고 그렇게 더불어 살고 이방신 섬기고 그게 만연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보면은 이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셨는데 이들이 다 그렇게 살면서 정체성이 흔들려서 이방 여인들과 며느리 삼고 또 딸을 주고 그렇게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에스라 9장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아멘. 이들이 왜 1차 귀환할 때 70년이나 바벨론에서 고생을 하고 있는지 이유가 뭔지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똑같은 이 짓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징계를 받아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서 70년이나 고생하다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로 그들이 귀환했다는 거 잘 알고 있는 1차 포로 귀환자들입니다. 그렇지만 인간이 워낙 죄인이라 원래. 그래서 이들이 또다시 시간이 흐르니까 또 타협하고 또 이방인들과 서로 섞이고 결혼하고 우상 섬기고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이 성전을 짓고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되어져야 하는데 참으로 이 죄악의 수준이 심각한 문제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술 더 뜨는 게 뭐냐면은 그들의 리더격인 고관백작들, 방백들이 더 설쳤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들이 선하게 믿음으로 오히려 이들을 인도해내야 하는데 그들이 더 으뜸이 되어서 이런 짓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 말씀이. 그러니까 이방인들과 혼인하고 자녀들을 혼인시키고 그렇게 이방신 섬기고 그렇게 그들이 오히려 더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리더이기 때문에 그러면 따르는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은 똑같은 죄를 짓는 길로 갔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마태복음 23장 3절에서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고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의 띠를 넓게 하며 옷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아멘. 예수님 당시에도 이런 리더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물며 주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그렇게 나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기 그들의 말은 듣되 말은 번잡하게 하니까 성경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따라가면 절대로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시장에서 문안받기를 좋아하고 랍비라 칭함받는 거 좋아하고 드러내는 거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리더인데도 불구하고 선하고 사랑이 넘치고 겸손하고 이런 자세를 취하지 않고 교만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그리고 자기들이 영광을 받고 이런 걸 즐겨하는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리더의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섬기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참된 것을 보여주고 그 진리를 쫓아가고 그리고 나를 본받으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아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형제들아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을 보이는 삶이 진정한 리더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1차 귀한 자들, 이들의 리더가 방백들이고 고관들인데, 그러나 이들의 모습은 너무나 동떨어진 모습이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받지 말아야 할 것들을 본받는 이 바리새인과 마치 주님 시대의 서기관들처럼 그렇게 패역한 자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죄는 공공연하게 만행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들이 다 똑같이 그런 짓을 하면서 살아가니까 드러나지 않은 것이죠. 쉬쉬하면서 드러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를 숨길 수는 없었던 것이죠. 민수기 32장 23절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아멘. 무서운 말씀이죠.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도저히 죄를 숨길 수 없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죄를 숨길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 죄가 덮어지거나 없어지거나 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지. 그 죄에 대해서 언젠가 반드시 밝혀질 것이며 반드시 하나님의 징계가 따라온다는 사실입니다. 겉으로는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이쁜 옷을 입고 치장을 한다 할지라도 결국 삼풍백화점 보십시오. CCTV에 딱 잡힌 이 모습을 보십시오. 인간 안에는 이러한 추한 모습들이 결코 그냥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느 기회가 되면 이게 딱 삐져서 나오게 되면서 이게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어떤 시간이 되면은 말이에요. 어떤 계기가 되었을 때 다윗의 모습도 그렇지 않습니까? 왕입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합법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아 전쟁터 일선에 있는 충성인 우리아 장군을 불러들입니다. 그래서 아내와 동침을 하라고 하는데 이걸 합법화시키기 위해서. 그런데 이 충성된 일꾼인 우리아는 아내와 동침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주 그냥 그냥 자기 자세를 탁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뜻대로 안 되니까 그 다음 한 일이 뭐냐? 전쟁의 최전선에 보내서 죽게 만드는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 권력을 가지고 이렇게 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죄가 덮어졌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시니까 이게 드러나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을 징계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이 죄가 은폐되거나 이런 것보다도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참으로 역설적인 거죠. 숨겨져 있으면은 시간이 지나면 자기도 깨닫지 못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사람은 매너리즘이 있어. 그리고 다수가 그렇게 흘러간다면은 자각증세가 사라진다 그 말이에요. 뭐 모두 다 그러는데 뭐, 어? 모두 다 적당히 예배 드리는데 거의 대다수가 뭐 온라인으로 드리는데 뭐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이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죄가 숨겨져 있을 때는 깨닫지 못하지만은 드러나게 될 때, 아, 이게 이제 깨달음이 오는 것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죄가 드러나면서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이 문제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졌구나 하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주님께 돌아오는 백성은 자기의 죄를 깨닫고 애통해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애통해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애통해 한다는 것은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절실히 본인 자신이 깨달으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것을 깨닫고 애통해 한다는 것이에요. 에스라 9장 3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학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왜 멸망을 당하고 왜 포로로 잡혀가고 또 왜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되었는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에스라가, 그런데 먼저 귀환한 1차 공동체, 1차에 귀환한 이 공동체들의 죄악이 만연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와서 보니까, 그러니까 기가 막혀가지고 예배를 회복하고 성전을 건축해서 그 목적으로 왔던 1차 귀환자들이 패역해 있어 하나님 가장 싫어하는 짓을 하고 있으므로, 그러니까 만연해 있는 이 모습을 보고 그냥 우리말로 막 기절할 것 같았다 이 말이죠. 넋을 잃을 것 같다. 그래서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면서 기가 막혀서 퍼질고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애통해하며 있었다는 것입니다. 애통해하면서. 에스라의 이 애통해하는 모습을 보면은 한 사람이 떠오릅니다. 역대하 34장 19절을 읽겠습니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에스라 증조부가 hil기야라는 제사장입니다. hil기야가 성전을 막 정리하다가 그 율법책을 찾은 거예요. 모세오경의 율법책을 오랫동안 어디 뒀는지도 모르고 상실했던 이 율법책을 찾았어. 그래서 율법책을 찾아서 왕 앞에서 이것을 낭독을 합니다. 이때 왕이 누구였냐면 요시야입니다. 요시야가 하나님 말씀을 다, 그러니까 hil기가가 이제 종조부 hil기가가 딱 이런 걸 말씀을 듣다가 그냥 애통해 하는 거예요. 죄를 깨달은 겁니다. 죄를 깨닫고 하나님 말씀이 거울이니까 말씀에 비춰서 죄라는 죄인이고 이 백성들이 다 엄청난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애통해 하는 모습이 뭐냐? 자기 옷을 찢은 겁니다. 자기 옷을. 마음을 찢는 것이지. 말하자면 마음을 찢는 회개의 표현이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에스라도 말면 에스라가 와서 보니까 기가 막힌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걸 보고는 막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면서 기가 막혀서 앉아있는 이 모습이 요시야 왕 앞에 율법책을 낭독할 때 이스라엘의 죄를 발견하고 이 왕이 옷을 찢고 애통하는 모습과 거의 똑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애통한다. 이 죄가 얼마나 심각한가. 그리고 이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받아들이는 모습이 바로 애통이라는 겁니다. 애통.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아멘이십니까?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이. 죄를 깨닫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은 그냥 다들 그렇게 살아가니까 깨달음도 별로 없었어요. 그냥 쉬쉬하면서 다들 다 그런 거지 뭐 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에스라가 와서 보니까 애통한 거예요. 이 죄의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예요. 애통이 있어야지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애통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통해 했기 때문에 이 요시야 왕이 영적인 회복 운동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라의 이 죄로 말미암아, 이 백성들의 죄로 말미암아 이 애통함이 결국 회개의 시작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의 밑거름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죄를 깨닫고 애통해하는, 이 애통해하는 에스라는 한 번도 그럴 것이라고, 먼저 1차로 귀환한 사람들이 그렇게 살 것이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이 사실을 알게 된 이유는 애통해하는 넋을 잃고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서 앉아 있었어요. 넋을 잃고 오랜 동안 뭐 말도 하지 않고 침묵하면서 넋을 잃고, 이 시간은 한편으로는 에스라가 이 백성들이 깨닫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에스라의 모습을 보면서 이 죄가 얼마나 심각한가에 대해서 이 백성들이 스스로 깨닫기를 바라는 마음 속에서. 근데 이 에스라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이 범죄에, 하나님 앞에 이 범죄하고 있는 이 문제의 심각성을 그들에게 깨닫게 해주는 또 하나의 메시지였다 이 말입니다. 이 애통함이. 그리고 한편으로는 돌이키고자 하는 마음도 주는 것이었습니다. 마침 이제 저녁 제사가 다 되었을 때 몇몇 사람들이 넋을 잃고 있는 에스라를 찾아옵니다. 에스라 9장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아멘. 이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 몇이 왔다 이 말이에요. 떠는 자가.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떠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이 와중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삼가 조심하며 떠는 자들이, 남은 자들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다 타락해도 그래도 남아있는 자기의 믿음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66장 2절 말씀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이 말씀이죠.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본다. 하나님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두려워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 애쓰고 힘쓰는 사람 하나님이 지키신다, 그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신실한 사람들이 1차 귀환자 안에는 있었던 겁니다. 에스라가 2차 귀환이죠. 오기 전부터 이 사람들은 이 문제 때문에 이 심각한 만연한 죄 앞에서 마음 아파하고, 그리고 이 문제 한편으로는 영적인 거룩한 분노를 가지기도 하고, 그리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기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애통하는 사람들은, 이 죄악 앞에서 애통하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다 돌아오고 새로워질 것을 기대하고 있었겠지. 하나님은 이 애통해 하는 사람들과 에스라와 함께 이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새로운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죄, 언제나 우리 곁에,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 문제를 덮으려고 한다 할지라도 덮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언젠가 때가 되면 다 이게 드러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덮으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합리화시키려고 합니다. 부득이 어쩔 수가 없었다는 둥, 또 저 사람들도 저랬는데 이런 핑계를 대거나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들도 그걸 문제로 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에스라가 오늘 이 죄의 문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애통해 합니다. 넋을 잃고 애통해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애통해 하는 모습을 통해서 남은 자들, 말씀 앞에 두려움과 떠는 자들, 그들이 거룩한 자들이 함께 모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다른 애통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애통해 하지 않았다면 회복의 길에 들어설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죄를 숨기는 것이 아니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서 애통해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그럴 때에 다시 정결케 되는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귀한 공동체는 수십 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년에 있어서 감각이 없었던 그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걸 드러나게 하시고 다시 새로운 은혜를 이 공동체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용기가 없어서 고백하지 못했던 것들, 깨닫지 못했던 것들, 이런 것들을 다 고백하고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정결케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 은혜, 이 은혜를 사모하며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